자, 대부분 이제 허리 운동으로 많이 하는 하이퍼익스텐션.
일곱,
제가 어떻게 많이 하냐면, 자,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이 상체를 이렇게 들어요. 그러면 이 허리가 많이 이제 상할 수가 있어요.
아홉,
그래서 엉덩이를 조이고 그 다음에 상체가 올라오는 형식으로 해서 1, 2, 그 다음에 얘는 보조적으로 운동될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.
열, 둘, 셋, 넷,
좀 적응되면 무게를 잡고 진행을 하면 돼요.
다섯, 천천히, 여섯, 수직운동,
자, 들어갑니다.
일곱, 두 개만 더, 수직운동, 스톱, 오케이, 일곱, 스톱, 잘했어.
화이팅!
자, 작년에
오케이.
이게 뭐
자, 그대로 끕니다. 고! 하나, 그렇지.
전환이 힘들어.
둘, 셋,
혹은 전환에 힘을 너무 안 해.
넷, 다섯,
혹은 이게 이 팔에 고정을 잘 안 해.
여섯, 일곱,
이게 왜 흔들려? 위아래. 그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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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
여덟, 스톱. 복부를 조금 더 당겨. 오케이, 너무 많이 일어나지 말고. 호!
이게 흔들리는 거야. 여기에 힘을 너무 뺀다던가 여기에 안 느낀다던가.
아홉, 하나 더. 그렇죠. 열. 지금 좋습니다. 휴식.
준비.
오케이. 자, 힙 돌리면서 복부 당기고 그대로 끕니다. 하나, 그렇지. 둘, 그 정도면 충분해요. 셋,
그래서 내가 100kg라고 하는 거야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둘, 셋, 100kg짜리를 받아. 넷.
좋습니다.